아시대로 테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메이튼에서 발매를 한 타이어 공기압 주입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름 자체가 탱커블 공기압 주입기예요. 생긴 거가 굉장히 강력하게 생겼어요. 약간 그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같은 느낌. 아시겠지만 이제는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공기압 체크 및 공기를 보충할 때 꼭 정비소 안 가셔도 이런 휴대용 공기압 주입기만 있으면은 자택에서도 공기압 체크하고 공기를 주입을 할 수 있잖아요. 물론 뭐 펑크가 나면은 정비소에 가야겠지만 요즘 세상이 참 좋아진 것 같아요. 자, 우선 이 제품이 눈에 띄는 거는 진짜 대용량 배터리네. 최대 자동차 타이어 기준 풀 충전했을 때 16개까지 연속 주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단 배터리 용량이 9300mAh예요. 타사가 7500mAh에서 8000mAh인데 얘는 9300mAh다. 그리고 눈에 띄는 점이, 저도 이런 경험이 있는데 공기를 주입을 하다 보니까 주입구가 굉장히 뜨거워지는, 과열되는 증상이 있었었어요. 얘는 그래서 가열 방지를 위해서 쿨링 팬이 탑재되어 있다는 거. 네, 제가 이전에 리뷰했었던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공기 주입구 부분이 뜨거워지는 현상이 있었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작았어요. 얘 용량이 2000mAh 밖에 안 되네. 크기가 작으니까 당연히 배터리 용량도 작고 해서 단점을 보완해 가지고 배터리 용량도 더 커지고 과열 방지를 위해서 쿨링 팬도 탑재되었다. 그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그런 제품을 먼저 한번 보시죠. Let's go. 뜯어볼게요. 포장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 야, 이렇게 또 휴대용으로 잘 보관할 수 있도록 가방에 딱 들어가 있네요. 이거 마음에 드네. 제품이 디테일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탱커블 사용 설명서도 있고요. 자, 제품 구매 후 1년 이내 AS를 보증한다고 합니다. 이 기간 내 제조 결함으로 인한 결함 있는 제품은 수리 혹은 교체해 드린다고 하네요. 고객센터 전화번호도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래, 직구하면 AS가 안 되잖아.
자, 충전을 할 수 있도록 C2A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밸브 클립, 그리고 나머지 밸브들은 잊어먹기 쉬우니까 잊어먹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뒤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공기주입 호스가 길어서 좋다. 이거 봐, 이만큼 길어요. 편리하겠죠. 봐, 얘는 너무 짧잖아. 이게 다예요. 그리고 여기 in, 여기 아웃이라고 있는 걸 봤을 때 단순히 충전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한 점. 우선은 충전을 한번 시켜볼까요? 충전 잘 되네. 자, 전원 켜볼게요. 자, 여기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돼요. 라이트. 밤에 어두울 수 있으니까 밝기 조절이 가능하군요. 모드. 자, 여기 보면은 제어판 아이콘 모드가 있는데 이거는 수동 설정. 그리고 모드를 또 눌러보면 자동차 35 psi, 자전거 22 psi, 여기는 이제 공 8.5 psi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차피 자전거랑 킥보드는 같은 개념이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은 내가 원하는 PSI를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쉽죠? 단순하죠? 네. 아, 그리고 여기 유닛이라고 있는데 얘는 단위예요, 단위. PSI 외에도 KPA, BAR, 이 공기압 관련해서는 단위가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단위를 바꿀 수 있다는 거. 보통은 PSI만 있습니다. 이 휴대용 공기압 주입기가 제일 유용할 때가 언제냐? 제가 봤을 때는 일상적으로 타이어 공기압 체크해가지고 보충해 주는 거 당연히 편리하고 좋은데, 제일 필요할 경우가, 자, 내가 지금 가고 있는데 내 자동차에서 타이어 공기압 체크 알람이 떴어. 그래서 봤는데 뭐 피스 같은 게 박혀 있거나 타이어 펑크가 미세하게 나가지고 공기가 계속 새고 있어. 근데 가까운 정비소는 좀 멀어. 이럴 경우에는 얘로 공기압을 얼른 보충한 다음에 정비소까지 최대한 좀 펑크 손실 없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일 필요한 경우, 제일 유용하게 쓸 경우가 아닌가 싶어요. 이 공기압 주입기를. 당연히 일상생활에서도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고 공기 주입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차에 한번 좀 타이어 공기압 체크하러 한번 가볼까? 자, 제 차의 공기압을 한번 채워볼게요. 자, 이 타이어는 51 psi가 최고치예요. 한 40 psi까지 넣으면 되는데 일단은 제가 36 psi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밸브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걸 꼽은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공기압을 체크해보죠. 21 psi 밖에 안 나와. 네. 일단 36 psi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공기 주입구 쪽이 뜨겁지가 않아요. 와, 이거 진짜 장점이다. 좋습니다. 속도도 빠르고 소음도 그닥 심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주차를 좀 해야겠습니다. 확실히 괜찮네. 쓸만하네. 이런 거 한 개쯤 다 가지고 있어야 돼. 좋다. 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메이튼 탱커블 공기압 주입기 장점, 1.5배 빨라진 공기 주입 속도, 그리고 대용량 배터리. 이 앞에 꼭다리 호스 밸브 잊어버리기 쉬운데 잊어버리지 말라고 일체형으로 여기 뒤에 딱 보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거 장점. 이거는 다른 공기압 주입기도 가지고 있는 건데, 캠핑 나갔을 때 캠핑 에어매트 혹은 자동차, 자전거, 킥보드, 그리고 공, 다양한 용도의 공기를 주입할 수 있는 거. 여기 공기 주입구 쪽에 가열 안 받는 거. 노즐이 90cm라는 거. 타이어가 조금 멀리 있어도 노즐이 길기 때문에 편리하게 공기 보충할 수 있었다. 이 정도면 휴대성도 좋지 않나? 그리고 무상 AS 1년 동안 진행되는 점. 무상 AS 지나도 고장났을 때 AS로 수리할 수 있잖아요. 네, 이거 일반 직구 했는 거랑 다르다. 직구 했을 때는 AS가 불가능하지만 이렇게 메이튼에서 발매한 거는 고장나도 AS 가능하고 1년간 무상 AS가 가능하다. 이런 거면은 캠핑 갈 때나 아니면 일상적으로 내가 자동차 운행할 때 가방에 딱 넣어가지고 차 안에 이렇게 하나씩 구비해 놔야 되는 거 아닌가? 비상용으로. 저는 기존에 제가 썼던 공기주입기보다는 훨씬 더 장점이 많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중요한 가격은 얼마냐? 10월 23일 현재 기준 제품 가격은 85,000원입니다.
네, 기존의 휴대용 공기주입기 구매를 고려 중이셨던 분이거나 혹은 이 영상을 보고 구매의 필요성을 좀 느끼신 분이라면 얼른 구매하셔가지고 이 파우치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 리뷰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박!